이게 월동한 파가 문파죠.
다 익었어 이제. 음, 그러니까 내가 나누리 보고 움파가 뭐야 그랬더니 움파를 몰라?
음.
그래, 그냥 가르쳐줬단 말이에요?
와, 조명, 조명도 있네요.
응? 오!
조명도 있어.
그렇게 가르쳐줬단 말이에요?
응.
돈 받고 가르쳐줬는데, 아.
<laughs> 맛있어?
음, 달아, 달아.
달아?
음.
아, 눈물 나.
같이 먹어도 돼요? 아,
음, 맛있어.
안 뜨겁거든요.
아, 네.
음, 엄청 연하네.
음, 맛있어.
이게 안,
두꺼우니까 식감이 더 좋다.
그치. 그러니까 언니 두꺼운 거는 다 일본 사람이 먹는다니까.
음.
음, 그 식감이 있네.
가는가 보다.
음, 맛있다.
음. 언니, 그래서 이거를 소금을 뿌려야 되니까.